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7월 14일 주일 아침입니다. 긍정학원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오늘도 결국 당신이 이길 것이다. 결국 당신이 이길 것입니다. 나폴레옹 힐과 악마와의 대화죠. 힐, 인신공격은 그만하시죠. 내가 여기 있는 이유는 나를 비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에 대해 더 많은 것을 밝혀내기 위해서입니다. 인간의 마음을 지배하기 위해 지금까지 당신이 꾀한 다른 술책들을 계속해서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신에게 가장 강력한 무기는 무엇입니까? 악마, 대답하기 곤란한 질문이군. 인간의 마음속으로 들어가서 지배하는 방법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어떤 것이 가장 강력하다고 말하기 어렵네. 지금 나는 세계대전을 또 한 번 일으키려고 준비하는 중이네. 나의 협력자들은 미국을 전쟁에 참전시키기 위해 이곳 워싱턴에서 나를 돕고 있어. 만일 또다시 세계대전을 일으키는데 성공한다면 나의 가장 멋진 술책을 인간들의 마음속에 심어놓을 수 있겠지. 그 술책은 바로 군중심리를 이용하는 것일세. 대중들의 공포를 조장하는 거야. 나는 이 술책을 1914년 제1차 세계대전과 1929년 대공황을 일으키기 위해 사용했어. 그때 나의 반대 세력이 방해만 하지 않았어도 인간들은 다시 일어설 수 없었겠지. 그리고 지금쯤 아이들을 포함해서 세상 모든 인간들이 내가 지배하고 있었을 거야. <clears throat> 하지만 내가 세상을 지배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사실을 자네는 알게 될 걸세. 온 세상을 지배하는 것, 내가 수천 년 동안 달성하지 못해 고군분투했던 것이 바로 그거였어. 여러분, 두려움과 어떤 그 지금 다 두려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자, 이제 작가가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이거는 이 부분에서 악마는 그가 세상에 뿌려놓은 두려움의 씨앗을 발판으로 삼아 전쟁을 선동하는 두 협력자들과 함께 일하고 있다고 주장한다. 바로 이것이 오늘날 테러리즘이라고 알려지는 것의 본질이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대응 역시 마찬가지다. 힐의 작품을 살펴보면 악마는 두 건의 세계대전을 비롯하여 대공황까지 모두 자신의 명예로 여기고 있다. 악마의 업적 리스트에 오늘날의 경기 침체를 추가해도 무리는 아니다. 전쟁과 경기 침체는 둘 다 사람들의 마음속에 두려움을 심어놓고 이는 틀림없이 악마의 소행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두려워하는 게 뭐가 있나요? 지금 가난에 대한 두려움이 있죠. 그 다음에 지금 내가 있는 그 속해 있는 곳에서 여러분 두려움을 가능하면 좀 없애보는 방법을 없애려고 한번 노력해 보십시오.
지금 저는 직장 생활을 하는데 눈치 보고 이렇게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두려움이죠. 직장 상사에 대한 두려움이죠. 이것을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낙타, 사자 단계, 낙타 단계, 사자 단계, 우리 독서할 때 그런 똑같습니다. 지금은 끌려다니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사자 단계, 그 다음에 어린아이 단계까지 갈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는 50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1,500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팔굽혀펴기 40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산업안전기사 자격증 취득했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 가족들과 친척들까지도 건강하고 안전하고 행복하게 지켜줬다. 다섯 번째, 나는 고명환 아카데미 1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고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다. 여러분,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하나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주체적으로 사는 삶을 한번 살아보는 오늘 고명환 작가님께서 또 그런 얘기를 해주셨죠. 내가 선한 영향력을 그냥 나는 좋게 하려고 페이스북의 창립자 주크버그인가요? 그분의 일화를 들면서 나는 프로젝트를 할 뿐이었다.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프로젝트를 할 뿐이었다라는 얘기를 메시지를 주셨는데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것으로 나는 이 세상에 영향력을 미칠 것인지. 선한 영향력입니다. 근데 그것은 뭐 내가 물질이나 돈을 바라지 않았는데도 저절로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그것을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